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요즘 김장 비용이 역대 최고로 올랐다고 하죠. 날도 추운데 서민의 시름이 더 깊어질 것 같아 안타까움을 주는데요. 혹시 이번 주말 가정이나 교회에서 김장 계획을 세우셨다면 이웃에게 김치 한 포기 선물하면 어떨까요? 김치의 날인 오늘 김치로 정을 나누는 훈훈한 모습을 그려보면서 십일월 셋째 주 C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교단의 교육 방향을 공유하고 교회 교육의 대안을 모색하는 대회가 열렸습니다. 총회 교육부가 지난 주말 서울 왕십리교회에서 총회 교육주제 심포지엄 및 교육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Right Here, 교회 교육 현장에서 다음 세대 신앙교육을 말하다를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는 다음 세대 신앙교육은 함께 살아나는 교육이어야 함을 강조한 교육부장 이형만 목사의 취지대로 서로 돌아보며 공유하는 대회로 가졌습니다. 또한 총회장 김종영 목사의 설교처럼 다음 세대로의 복음 계승을 위해 뜻을 세우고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교단산하 신학대학교 총장들은 특강을 통해 교육과제를 진단하고 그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총신대 박성규 총장은 하나님이 쓰시는 제자 양육을, 칼빈대 황건영 총장은 인공지능의 교육 활용, 대신대 최대해 총장은 부모의 신앙교육에 대한 원칙을 제언했습니다. 현재 결실을 맺고 있는 세대별 교회교육 현장은 선택 강의를 통해 제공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교단 최초 박람회 형식으로 준비돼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교단 산하 교육기관뿐 아니라 교계기관들도 대거 참여해 교육의 흐름과 교재의 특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교단 소속 장로들의 연합체인 전국장로회 연합회가 제오십사 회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전장연의 정기총회는 차기 대표회장을 결정하는 수석 부회장 선거가 핵심 안건인데요. 삼 파전으로 진행한 선거에서 이해중 장로가 수석 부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김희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오십사 회기 전국장로회연합회가 출범했습니다. 지난 회기 전장연 수석 부회장이었던 홍석환 장로가 총대들의 기립 박수 속에 오십사 회기 회장으로 추대됐습니다.
신임회장 홍석환 장로는 장로라는 직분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전장연 회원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회기를 만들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저는 우리 장로들이 장로다워야 된다 이런 늘 생각을 하면서 우리 장로님들이 그런 뜨거운 뭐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좀 순수하게 돌아가자, 옛날로 돌아가자. 제가 최초에 작년에 공약했는 게 있습니다. 법무팀이라든가 고충처리팀 이런 팀들이 가동을 해볼까 싶습니다. 지금 장로들 중에서도 교회 문제로 어려움 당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구제받을 길이 없어요. 그런 게 우리 연합회에서 할 일이 아니, 아니냐.
이어 전장연은 다음 회기 회장을 선출하는 수석 부회장 선거를 가졌습니다. 수석 부회장 선거에는 이해중, 현상호, 이창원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총대 팔백사 명이 모여 진행한 선거에서 기호 일 번 이해중 장로가 과반이 넘는 득표수로 수석 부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이해중 장로는 총대들에게 열 가지 정책을 약속하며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어려운 농어촌 미래자립교회를 돕고 다문화 선교와 국내외 선교에 힘쓰겠습니다. 위원회를 구성하여 일 년 동안 연구하고 개발하여 수준 높은 결의문을 만들어 장로회와 장로들의 권익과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지난 회기 전장연은 농어촌 교회 지원 및 해외 선교 교회 건립 등 역동적인 활동을 전개한 바 있습니다. 이에 오십삼 회기 오광춘 회장 등 전 임원들에게 감사패를 전하며 수고를 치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새로 출범한 오십사 회기 역시 소외 지역과 선교지 등을 향한 지원 사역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 기대감을 줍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총신대학교가 따뜻한 저녁 시간을 가졌습니다. 총신사랑 후원의 밤을 통해 더욱 새로운 마음으로 한국교회를 섬기는 학교가 되겠다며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을 요청했습니다. 박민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신대학교가 천구백육십오 년 사당동 캠퍼스 조성에 버금가는 대역사를 시작했습니다. 총신의 당면 과제인 기숙사 건축과 칼빈주의 박물관 건립을 시작으로 새로운 캠퍼스를 만듭니다. 이를 위해 총신대는 총신사랑 감사와 후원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무엇보다 사당 캠퍼스의 기숙사 건축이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오십일 년 전 건축한 기숙사는 학생들의 안전마저 위협할 만큼 심각한 상황입니다. 정성구 박사가 기증한 개혁신학 관련 자료들을 전시할 칼빈주의 박물관도 마련해야 합니다. 총신대는 삼 단계로 캠퍼스 조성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일 단계는 기숙사와 칼빈주의 박물관 건립으로 총 공사비 이백구십팔억 원이 소요됩니다. 현재 총신대가 기숙사 건축을 위해 적립한 기금은 백억 원에 불과합니다.
오십일 년 되었습니다. 칠사 학번부터 일 학기에 사용했습니다. 한 실이 삼 점 삼 평입니다. 여기에 세 명이 살고 있어요. 한 학우는 군대 생활관이 총신 기숙사보다 좋다.
박성규 총장은 후원을 요청하기에 앞서 자신부터 솔선수범했습니다.
부전교회에서 받은 퇴직금 전액을 건축 후원금으로 내놓았습니다. 박 총장은 천구백육십오 년 사당동 캠퍼스 조성에 큰 역할을 감당한 명신홍 박사의 헌신을 되새기며 눈물로 후원을 요청했습니다.
암 환자에게 가장 나쁜 게 추위인데 그 추운 기숙사에서 일 달러를 아끼기 위하여 총신을 세우기 위하여 추위에 떨면서 모금 활동을 했던 명신홍 박사님. 우리는 이 명신홍 박사님의 헌신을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후원의 밤은 총신사랑이 결실을 맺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김양휘 안수집사는 일억 원을 기탁했습니다.
우리 사역자들이 또 기숙사를 지음으로 불편함이 없이 그곳에서 또 더욱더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또 비전을 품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일을 감당하시는데 귀하게 사용됐으면 좋겠고요. 그로 인해서 제가 마중물이 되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총신대는 후원의 밤을 시작으로 건축 후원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후원 계좌는 구원구원 영육구원 오오오입니다. 많은 교회와 성도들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CTV 뉴스 박민균입니다.
제오십육 회 국가조찬기도회가 열렸습니다. 현 정부 들어 세 번째 기도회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첫 해 가진 국가조찬기도회에서 법과 원칙이 바로 서는 나라를 강조하며 한국교회의 기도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번 조찬기도회 때는 어떤 메시지를 전했을까요? 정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세 번째 대한민국 국가조찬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국가조찬 기도회에서 설교자로 나선 김장환 목사는 대한민국이 위기를 맞고 있다며 모두의 회개가 시급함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상공에는 검은 구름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현재 오이시디 국가에서 자살률 대한민국 일 등이에요. 여긴 뭐 걱정도 안 되나 봐요. 오늘 한국의 지도자 여러분들, 삼부요인 여러분들, 이제 한국의 변화가 와야 됩니다. 나부터 여러분들부터.
지난해와 달리 이번 국가조찬 기도회엔 대통령이 참석해 눈길을 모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기도 덕분에 경제가 살아나고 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작년 일 인당 소득은 일본을 앞섰고 이제 사만 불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모두 성도 여러분께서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기업들, 국민들께서 땀 흘려 함께 노력해 주신 결과입니다.
이어 국정 후반기를 맞아 현 정부가 추진 중인 중점 사업을 소개한 후 한국교회에 기도를 당부했습니다.
저는 후반기 국정을 출발하면서 양극화 타개를 위해 전향적인 노력을 펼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사 대 구조개혁은 국민 모두 누구 하나 낙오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국가 발전에 동참할 수 있도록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사실 많이 늦었습니다.
조찬기도회는 특별기도와 교계 연합기도로 이어졌습니다. 연합기도에선 예장합동총회장 김종혁 목사가 대통령과 정부 요인 등 국가 지도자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대통령과 입법, 사법, 행정부의 모든 국가 지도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을 사랑하며 지혜와 분별력으로 국정을 운영하게 하시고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제오십육 회 국가조찬기도회는 회개를 강조하며 모처럼 나로부터의 개혁을 간구한 시간이었습니다. 반면 대통령은 현 정부가 추진 중인 사 대 개혁과제 설명에 비중을 두어 조찬기도회와는 다소 거리감을 보였습니다. CTV 뉴스 정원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다음 주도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건강에 더 유의하시고 따뜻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